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섯 시간 투자해서 수능 한국사 일 등급 맞기의 신쌤입니다. 그런데 진짜로 다섯 시간만 공부하면 수능 한국사 일 등급 맞을 수 있을까요? 네, 맞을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발해와 통일신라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존재했던 나라라는 것, 그리고 고려가 조선보다는 먼저 있었던 나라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 둘째, 광종은 고려시대 왕이고 영조는 조선 후기 왕이라는 사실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 셋째, 신민회는 일제강점기 이전에 만들어진 단체이고 신간회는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단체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 넷째, 지난 육 년간 중고등학교에서 중간 기말고사 준비할 때 한국사 포기하지 않고 최소 두 시간 이상씩은 공부한 사람. 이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이라면 지금부터 딱 다섯 시간만 투자해서 제 강의 모두 들으시면 수능 한국사 일 등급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저 네 가지 조건 만족 못하면 뭐 몇 시간 좀 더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 등급이나 삼 등급으로 목표 점수를 조금 낮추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저 네 가지 조건 만족 못하시는 분도 제 강의 내용 모두 암기하고 수능 한국사 시험 보시면 최소 삼 등급은 맞게 해드리고, 저 네 가지 조건 모두 만족하는 사람이라면 수능 한국사 일 등급 맞게 해드린다는 겁니다. 만점 아니에요. 일 등급입니다. 원점수로 오십 점 만점에 사십 점 넘게 맞게 해드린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예, 수능 한국사가 쉬우니까. 쉬워도 너무 쉬우니까. 자, 강의 구성은 심플합니다. 지난 오 년간 수능 한국사 기출문제 백 문제 몽땅 풀어드립니다. 단순히 문제만 푸는 건 아니고 문제에서 묻고 있는 핵심 내용도 짧게 요약해드립니다. 한 강의당 다섯 문제 내외 풀어드리고 총 이십 강으로 구성했습니다. 강의 시간은 한 강의당 십오 분 이내, 그래서 딱 다섯 시간 안에 모두 마무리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강의 시작합니다. 제일 강 선사시대 일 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 번 문제네요. 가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연천 전곡리 유적 나와 있고요. 유적 설명, 천구백칠십팔 년 처음 발견된 이래 여러 차례에 걸쳐 발굴 조사 결과 가시대의 대표적인 유물인 주먹도끼, 집게, 들깨 등의 뗀석기가 출토되었다. 이러한 유물을 통해 사냥과 채집을 했던 당시 생활 모습을 파악할 수 있다. 그 옆에는 출토 유물로 주먹도끼 보이네요. 자, 그러면 가시대는 그렇죠. 구석기 시대. 따라서 이 문제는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고인돌을 축조하였다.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 일 번 탈락. 이 번 민무늬 토기를 사용하였다. 민무늬 토기 청동기 시대. 삼 번 비파형 동검을 제작하였다. 비파형 동검도 청동기 시대. 사 번 철제 동기구로 농사를 지었다. 철제 동기구 당연히 철기 시대죠. 오 번 주로 동굴이나 막집에서 살았다. 오 번이 구석기 시대에 대한 옳은 설명이네요. 오 번 정답. 자, 이 문제에서 뭘 묻고 있죠? 구석기 시대. 그럼 구석기 시대 특징은 수렵 채집 생활을 했다. 그래서 이동 생활을 했고 동굴 바위 그늘이나 강가의 막집에서 생활하였다. 그리고 주먹도끼, 집게, 글깨 같은 뗀석기를 사용하였다. 구석기 시대 대표 유적지는 충남 공주 석장리, 경기 연천 전곡리 등이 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천십칠 년도 기출이네요. 이천십칠 년도 일 번 문제. 다음 보고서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수행평가 보고서. 조사 내용 보니 주거, 동굴, 바위 그늘, 강가의 막집에서 생활, 도구, 주먹도끼, 찌르개, 집게 등의 뗀석기를 제작하여 사용했다. 사진자료로 복원된 막집과 주먹도끼가 제시되어 있네요. 따라서 이 보고서 주제는 구석기 시대와 관련이 있어야 되겠네요. 일 번 신석기 시대의 신앙생활, 이 번 청동기 시대 농경문화, 삼 번 구석기 시대의 생활모습. 삼 번이 정답이겠네요. 삼 번 정답. 사 번 삼국의 경제와 대외무역, 오 번 철기문화의 수용과 교류. 자, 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그렇죠. 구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 특징은 앞에 일 번에서 제가 정리해 드렸죠. 아직 정리가 안 되신 사람은 일 번 핵심 요점 다시 한번 복습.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삼 번 이천이십일 년도 기출 일 번입니다. 가에 해당하는 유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지금 보고 있는 유물은 땡땡땡 시대에 제작된 뗀석기입니다. 이 유물은 사냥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뗀석기 찾으면 되는 거네요. 뗀석기. 일 번 주먹도끼, 일 번 정답 바로 나왔네요. 이 번 비파형 동검, 청동기 시대 대표 유물이죠. 삼 번 덩이쇠, 철기 시대 대표 유물. 사 번 앙부일구는 조선 전기 세종 때 만들어진 과학기구. 오 번 상평통보, 상평통보는 조선 후기 숙종 때 전국적으로 유통된 화폐.
자, 이 문제 뭘 묻고 있죠? 예, 똑같네요. 구석기 시대 뗀석기를 묻고 있는 문제, 즉 구석기 시대를 묻고 있네요. 자, 그럼 구석기 시대 특징은? 정리되신 사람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정리 안 되신 분은 일 번의 핵심 요점 또 한 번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이천이십 년도 기출이고요. 이천이십 년도 수능 일 번이었습니다. 밑줄 친 시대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토기를 만들어 사용하고 농경을 시작한 시대의 사람들, 그들의 생활 모습을 생생하게 재현한 전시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농경이 시작되고 토기를 만들었던 시대는? 그렇죠. 신석기 시대. 따라서 신석기 시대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거 찾으면 되겠네요. 일 번 간석기를 제작하는 청년, 일 번 바로 정답이네요. 신석기 시대 간석기를 사용하였다. 따라서 간석기를 제작하는 청년 일 번 정답. 이 번 석굴암을 조성하는 장인, 석굴암은 통일신라 시대 때 만들어졌고. 삼 번 덩이쇠로 교역을 하는 상인, 덩이쇠는요 철기시대 때 변한, 삼한 중에서 변한 또는 가야에서 사용했던 거. 사 번 청자병에 기름을 담는 노인, 청자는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거. 오 번 측우기로 강우량을 재는 관리 측우기, 조선 세종 때 만들어진 과학기구. 자, 이 문제는 뭘 묻고 있죠? 그렇죠. 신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특징은? 그렇죠. 농경이 시작되었다. 그래서 강가나 해안가에 움집을 짓고 정착 생활을 했다. 갈돌, 갈판, 돌락과 같은 간석기를 사용하였고 토기도 제작하기 시작했는데 대표적인 토기가 바로 빗살무늬 토기다. 또 신석기 시대에는 애니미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같은 원시신앙이 출현했다. 또 신석기 시대 유적지로는 서울 암사동, 부산의 동삼동, 양양의 오산리 등이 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오 번 이천십팔 년도 수능 기출이고요. 이것도 이천십팔 년도 일 번 문제였네요. 가시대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수행평가 보고서. 주제, 가시대의 사회변화, 조사내용, 농경이 발전하면서 반달돌칼과 같은 수확도구가 사용되고 식량 생산이 늘어났다. 이와 함께 빈부의 격차가 나타나고 계급이 발생하였으며 거대한 고인돌이 축조되었다. 대표적 유물, 유적, 반달돌칼, 고인돌. 따라서 가시대는 그렇죠. 청동기 시대. 따라서 청동기 시대 가장 적절한 거 찾으면 되겠네요. 일 번 주먹도끼 용도를 알아본다. 주먹도끼는 구석기 시대. 이 번 철제 갑옷의 제작 기법을 살펴본다. 철제 갑옷은 철기 시대.
삼 번 금관이 출토된 고분에 대해 조사한다. 금관은 주로 신라시대에서 출토됐습니다. 신라시대 중에서도 그렇죠. 돌무지 덧널 무덤에서. 사 번 비파형 동검의 형태적 특징을 분석한다. 비파형 동검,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물이네요. 사 번 정답. 오 번 빗살무늬 토기의 지역별 특색을 비교한다. 빗살무늬 토기는 신석기 시대. 자, 이 문제는 뭘 묻고 있다? 그렇죠. 이 문제는 청동기 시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동기 시대는 어떤 시대? 농경이 발달하면서 벼농사도 시작되었고 또 사유재산이 나타나고 빈부의 격차가 발생하면서 계급이 발생하고 국가가 탄생하였다. 따라서 강력한 정치적 지배자가 나타났고 그들의 무덤이 이 거대한 고인돌이다. 청동기 시대에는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같은 청동기를 사용하였고 청동기의 농기구는 존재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시대의 대표적인 농기구가 바로 반달돌칼, 그리고 민무늬 토기, 미송식 토기 같은 토기를 제작하였다. 자, 이상으로 오늘 제일 강 선사시대에 관한 내용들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